왼쪽 무릎, 오른쪽 무릎, 허리 숙여서 손 위에 고개.
아니, 나.
하나, 둘, 셋. 오른쪽 무릎 세우고 무릎 위에 손 짚어서 일어나세요. 배꼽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
그대로 무릎으로 앉아서 손 모으고 앉으세요.
어휴, 감사합니다. 아우, 예뻐라. 아우, 예뻐라.
그대로 무릎.
우리, 우리 형님들은 이제 초등학교를 가네요. 위즈를 떠나서 위즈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선생님이랑 재밌게 잘 지냈으니까 초등학교 가갖고도 밝고 명랑하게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재밌는 놀이도 많이 하세요. 네, 새해에는 좋은 일 많이 생기라고 세뱃돈 줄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우리 사인도 놀러 오고요.
어, 천 원도 드렸어요.
우리 공시옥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얘들아 같이 감사합니다. 인사하고 일어나서 들어갈게요.